안녕하세요. 도자기하는 Lee Dongkoo입니다. 오늘은 수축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도자기는, 도자기는 이렇게 젖은 흙으로, 이렇게 젖은 흙으로 덩어리를 만들어서 얘를 말리고 난 다음에 또 재벌을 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얘네들이 수분이 다 날아가면서 음, 줄어드는 게 있어요. 그걸 이제 수축률이라고 하는데, 보통 수축률은 제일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냐면, 젖은 흙을, 젖은 흙을 이렇게 만들어서, 젖은 흙을 이렇게 만들어서 얘를 십 센티미터를 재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십 센티미터를 잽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놓고 요 끝에서부터 요 끝에까지 딱 재야겠죠? 이렇게. 아니면 여기서부터 재든지. 그래서 십 센티미터를 딱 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표시를 해요. 이렇게 이렇게 쭉 긋고, 요게 좀 당길게요. 요게 십 센티미터다. 이렇게 써놓고 십 센티미터다 이렇게 써놓고 얘를 이제 말려요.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 그래서 말리고 난 다음에 말리고 난 다음에 얘가 줄어들어요. 얘가 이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줄어들거든요. 영 점 오 퍼센트 줄어드는 게 아니라 어, 칠 퍼센트 정도, 약 칠 퍼센트 정도 줄어들어요. 마르면서 얘들이 이제 마르면서 칠 퍼센트 정도 줄어들고, 얘네들은 이제 재벌을 한 건데, 이거는 이제 백토, 요거, 요거는 이제 분청토. 제가 보통 쓰는 이제 분청토예요. 분청토고, 얘는, 얘도 백토예요. 요거 두 개는 이제 여기 보면 디 원이라고 써 있잖아요. 디 원이라는 백토가 있어요. 요거는 그냥 백토, 까만 그 백토 있잖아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분청토예요. 근데 얘를 재벌을 한 건데, 재벌을 한 게 이제 얼마 정도 돼 있냐 보면, 여기 보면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돼 있잖아요. 요까지, 요까지니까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얘는 수축률이 일 점 오 센티미터가 줄어들었으니까 십오 퍼센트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분청토는 그렇게 하고, 백토는 얼마나 줄었나 보면 얘는 팔 점 칠 정도 줄었잖아요. 팔 점 칠. 얘는 이게 십삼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디원은 디원은 팔 점 오네요. 팔 점 오. 팔 점 오니까 얘, 얘도 십오 퍼센트 정도 줄은 거죠. 얘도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의 이제 수축률은, 아, 얘네들이 이 젖은 상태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재벌이 되어서 나오면 얘네들이 십오 퍼센트의 수축률을 갖고 있구나, 십오 퍼센트 줄어드는구나, 이건 이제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도자기를 만들 때 얘네들을 십오 퍼센트, 만약에 분청토를 한다면 십오 퍼센트를 더 크게 해서 만들어야 되잖아요. 십오 퍼센트를 더 늘려서 만들어야 재벌이 되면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십 센티미터의 저걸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백십오 정도를 만들 대충. 그런데 이거를 계산을 할 때 여태까지 저는, 어, 백에다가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그 센티미터에다가 백이면 백에다가 백십오를 곱했어요. 그래서 백십오. 그래서 십오 퍼센트가 더 늘어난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만들었는데, 이번에 저희 수강생께서 이런 자를 하나 갖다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라바, 라이, 라, 라이브 방송할 때 이제 한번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십오 퍼센트 줄어드는 거예요. 요거는 십삼 퍼센트, 요거는 십이 퍼센트, 요거는 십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수축률을 얘네들이 이걸 계산을 해서 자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제 보통 일반적인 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십오 퍼센트 줄어드는 걸 보면 우리가 보통 십 센티미터를 만든다면 얘네들이 백십, 백십오 점 칠 뭐 이렇게 백십팔 정도 만들어야 되나 봐요. 이렇게 보이시죠? 백십칠, 팔 정도 이렇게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를 제가 이제 구입을 하려고 그분한테 여쭤보고 막 이랬는데 그분 사위가 이걸 사주셨대요. 그래서 이거를, 어, 구입처를 여러 군데 알아보니까 네이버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네이버에서. 이게 도자기용으로 누군가 만들어서, 어, 펀딩을 한 거, 한 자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보면 이 자가 있더라고요. 이만 얼마예요. 제가 밑에 글에다가 댓글에다 저기다가, 어, 링크를 달아 놓을게요. 필요하신 분은 구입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쓰는 거냐면, 얘가 이제 십 센티미터 그릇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얘가 요게 십 센티미터, 저는 십 센티미터가 재벌이 돼서 십 센티미터가 되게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축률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십 센티미터만 만드시면 돼요. 이 십오 퍼센트 요걸로 요 십오 퍼센트로 십 센티미터를 그냥 만들어 버리면 돼요. 요렇게. 그러면 재벌이 돼서 나올 때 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약간씩 정확하냐? 정확하진 않아요. 아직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어, 이 흙이, 이 흙이 만들 때 수분이 어느 정도 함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잴 때, 얘네들을 잴 때 여기서부터 재느냐, 안에서부터 재느냐, 바깥에서부터 재느냐, 중간서부터 재느냐, 그런 약간의 저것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해서, 어, 뭐라 그럴까. 근데 또 여기는 또 달라, 달라요. 조금씩. 우리가 이제 정원을 만들기는 좀 어려우니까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을 할 때 이 자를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구입을 해서 사용하신다면 정확하게 백십 센티미터를 만들고자 하는데 내가 이 자대로 여기를 만들었는데 십 센티미터가 안 나왔어. 이러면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냥 대충 어느 정도 비슷하게 십 센티미터에 가-, 가장 가깝게 만들어진다 생각을 하시면 이걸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보니까 십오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거의 도자기 재료에서 나오는 수축률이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분청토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아까 보셨던 그 우리 보통 쓰는 까만 백토흙 있잖아요. 걔도 그 정도 수축률이 나오니까 이 자를 하나 구입을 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십 센티미터가 만들고 싶으면 이 십오 퍼센트에, 이 십오 퍼센트에 십 센티미터를 그냥 만들어 버리시면 돼요. 이렇게 지름이. 아니 뭐 이런 사각도, 이런 접시도 만약에 이제 내가 만들 때 지금 이제 얘가 이제 몇 센티미터냐면 얘가 이십일 점, 이십일 점 그냥 오 센티미터라고 하세요. 이십일 점 오라고 하면 그냥 이십일 센티미터라고 해요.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면 이 자로 십오 퍼센트 되는 자로 이십일 센티미터를 만들면 되는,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십일 센티미터. 이만하게 만들어야 돼요. 이만큼 수축률이 큰 거예요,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십오 퍼센트 되니까 이렇게 더 잘 보이나? 이렇게. 얘가 이십일 센티미터라고 친다면, 음, 이십일 센티미터라고 치면 이십일 센티미터를 이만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이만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삼십 센티미터를 만들고자 하면 얘가 여기까지가 삼십 센티미터거든요. 삼십 센티미터를 만들고자 하면 이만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만큼 더 크게. 수축률이 생각보다 저희가 사용하는 흙의 수축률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가늠을 못 하실 텐데 만드실 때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사람하고 나하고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얘도 지금 보면 이제 십일 센티미터잖아요. 십일 센티미터의 이제 밥그릇을 만들고자 하면 제가 물레를 찰 때 이걸로 십일 센티미터를 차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보면 이제 얼마나 더 큰가를 보면 십일 센티미터 이만하게 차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이만큼 차이가 나는 거예요. 십일 센티미터 이만하게. 이만하게 차야 되는 거예요, 물레를. 근데 물레 찰 때는 또 이게 물을 많이 사용을 해서 수분이 또 많으니까 수축률이 약간 또 달라질 수 있어요. 약간 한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는 이렇게, 음, 약간 여유를 두시는 게 좋아요. 나는 이거 십 센티미터 딱 해갖고 꼭 십 센티미터 딱 만들겠다 이렇게 하시면 이 도자기는 하실 수, 그거는 공장에서 하는 거지. 공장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걔네들은 그 재료가, 재료 자체가 이렇게 젖은 흙이 아니에요. 젖은 흙이 아니고 파우더 있죠. 밀가루 파우, 밀가루처럼. 밀가루처럼 완전히 건조된 애를 고압으로 콱 찍어버려요. 밀가루는 이제 완전히 마르고 완전히 건조된 상태니까 걔네들은 더 이상 수축될 게 없잖아요. 그래서 걔네들 그거는 공장에서 만드는 우리가 보통 뭐 차이나, 본차이나 뭐 이런 거나 아니면 공장 그릇 같은 것들은 수축률이 거의 없어요. 만들 때 하고 이렇게 재벌이 돼서 나올 때까지. 재벌이 돼서 나올 때는 약간 수축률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 불을 떼는 과정이니까. 그 대신 이제 우리 저희처럼 뭐 십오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 정도의 수축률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알려드린 이 자는 네이버 거기다가 이거 도자기 한 사람이 만든 것 같아요. 이걸 이제 구입을 하시는 것도 도자기 한 사람 약간 좀 살려주는 거니까 네이버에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좋은, 좋은 재료인 것 같아요. 도자기 하는 사람들한테. 그리고 또, 음, 그, 뭐지, 그, 초보. 예. 취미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자를 소개시켜 드리는 걸로 마무리를 할까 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이런 흙에서 얘를 십 센티미터를 만들고, 만들고 얘가 십 센티미터가 저기 뭐야 그 마르고 난 다음에 완전히, 완전히 마르고 난 다음에 줄어드는 게 한 칠 퍼센트 정도 돼요. 그 다음에 이 칠 퍼센트 된 거를 또 한 번 재벌을 하면, 이제 재벌을 해야겠죠. 초벌을 하고 재벌을 하면, 재벌을 하면 근데 그때 줄어들면 완전히 되는 것이 십오 퍼센트. 각각 성, 흙의 성분에 따라 다르지만, 어, 디원이라는 흙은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걸로 보면 이거는 한 팔 점, 십, 십오 퍼센트 정도 줄어들고, 요거는 이렇게 보면, 어, 나온 게 이제 팔 점 오니까 팔 점 오 정도 되죠. 팔 점 오 정도 되니까 십오 퍼센트 정도 줄은 거예요. 그 다음에 백토, 그냥 백토는 이렇게 하면 팔 점 칠육 정도 돼요. 이게 요건 십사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보통 쓰는 이제 분청토 이런 것들은 팔 점 오. 그러니까 여기 팔 점 오죠. 팔 점 오니까 여기 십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대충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충 저희가 쓰는 흙들은 이게 이제 수축률이 십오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정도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를 사용을 하시면, 어, 크기에 대해서 되게 그 저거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 이 만들어도 재벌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작아졌어요. 이렇게 하시-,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그런 분들한테 이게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자 소개하는 걸로 제가 막, 음, 대신하겠습니다. 자, 잘 사용하셔서 좋은 작품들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 자와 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추운데 건강하세요.